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예진 전도사입니다. 삼월 이십팔일 주만나는 기도는 하나님 중심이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본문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제목과 내용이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 번째 방문 예고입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고린도를 두 번 방문했습니다. 처음에 방문했을 때는 교회가 세워졌고, 두 번째로 방문했을 때는 교회 안의 문제들에 대해 강력히 경고하며 회개하도록 권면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아주 강한 어조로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십삼 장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권면입니다. 십 절까지는 십이 장에서와 본 것 같이 바울의 권면이 이어서 나옵니다. 사람들은 바울의 회개 촉구를 무시하고 그리스도께서 바울 안에서 말씀하시는지 증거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 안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하여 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약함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그리스도의 죽으심은 약하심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약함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났듯이 바울은 자신도 약하지만 그 안에 있는 강하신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 당당하게 말합니다. 특별히 이번 주는 고난주간입니다. 십자가 죽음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종려 주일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스스로 약함을 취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약함이야말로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자신을 내어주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또 다시 부활하심으로 나타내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한 주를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은 권면합니다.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주장하면서도 죄 가운데서 회개하지 않는 이들에게 말합니다. 이렇게 믿음을 시험해야 하는 이유는 그들로 하여금 악이 아닌 선을 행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믿음 안에서 흔들림이 없는지 확인해보고 확실하게 하라고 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지 잘 모르겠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이들에게 바울은 여러분 자신을 스스로 점검해 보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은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고백 말고 나의 고백이 필요한 것입니다. 내 안에 정말 예수님이 계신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오늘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인가? 두 번째로 마지막 인사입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교회는 어떤 곳인지 어때야 하는지 말합니다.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바울 사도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기뻐하고 온전하게 되며 서로 위로하라고 말합니다. 서로의 마음을 같이하여 평안하라고 말합니다. 살아가면서 기쁘지 않은 일도 일어나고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도 겪게 됩니다. 저희는 각자의 삶에서 모두 각자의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기뻐할 수 있고 서로를 위로할 수 있고 평안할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계시기 그건 바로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떤 상황에서도 기쁨을 발견하고 평안할 수 있고 또 성도 간의 교제가 풍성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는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께 전심으로 예배하는 복된 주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